안녕하세요. 중년 힐링 TV입니다. 중년이 되면서 인간관계와 소통에 대해 고민이 많아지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가족, 친구, 직장, 그리고 사회적 관계 속에서 진정한 소통의 기술을 나누며 한층 더 깊어진 인간관계를 만들어가는 방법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분명 여러분 삶에 작은 변화가 생길 겁니다. 소통의 기술 첫 번째, 가족과의 관계 개선입니다. 중년의 시기에 가족과의 관계가 어쩐지 예전 같지 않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땐 먼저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내가 피곤해 보인다면 오늘 하루 정말 힘들었지? 내가 도와줄 게 있을까? 이렇게 말해보세요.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고 있다고 느끼며 마음을 열게 될 겁니다. 자녀들과는 공통 관심사를 찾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자녀가 좋아하는 게임이나 취미를 함께 경험하면서 대화를 이어가는 거죠. 예를 들어 자녀가 게임이나 유튜브를 좋아한다면 단순히 하지마 라는 말보다는 너가 좋아하는 게임이 뭐야? 나도 한번 해볼까? 라고 대화를 시작하면 아이가 더 적극적으로 다가올 거예요. 그리고 부모님에게는 이렇게 표현해보는 것도 좋아요. 엄마, 아빠가 나를 위해 해준 것들이 너무 많아서 감사해. 나도 이제 엄마, 아빠를 좀 더 챙기고 싶어. 이런 말을 들으면 부모님도 굉장히 뿌듯해 하시겠죠. 가족과의 관계는 가장 가까운 만큼 때로는 가장 어렵기도 하죠. 하지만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가족을 넘어 새로운 사람들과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방법을 이야기해 볼까요? 소통의 기술 두 번째, 새로운 친구 만들기입니다. 중년이 되면 새로운 친구를 만들기 어렵다는 말을 자주 듣곤 합니다. 하지만 꼭 그런 건 아니에요. 예를 들어 취미 모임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제가 아는 한 분은 등산 모임에 처음 나갔다가 그 자리에서 인생 친구를 만나셨다고 합니다. 첫 모임이었는데 이렇게 말을 건넸다고 해요. 이 코스 정말 좋네요. 여기는 자주 오세요? 이처럼 간단한 대화로도 공통 관심사를 찾고 자연스럽게 친분을 쌓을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예를 들어볼게요. 직장 동료들과 가까워지고 싶을 때는 이렇게 접근할 수 있어요. 근처에 맛집 하나 새로 생겼던데 같이 가보실래요? 이런 가벼운 제안이 사람들과의 연결고리를 만드는 첫걸음이 될 수 있어요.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건 중년 이후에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걸 보셨죠. 이제는 한 발 더 나아가 직장과 사회에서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소통의 기술 세 번째. 직장 및 사회적 관계 유지하기입니다. 직장에서는 우리가 쌓아온 경험이 큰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이 자산을 어떻게 공유하느냐예요. 예를 들어 회의 중에 동료가 고민을 털어놓을 때 내가 예전에 비슷한 상황을 겪었는데 이런 방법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 라고 경험을 나누는 방식으로 조언을 건네는 거죠. 그리고 동료나 후배들이 최신 기술을 사용할 때 이런 말을 덧붙이면 관계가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와, 이런 방식이 있었네요. 나도 한번 배워봐야겠어요. 혹시 가르쳐 줄 수 있을까요? 이런 말 한마디가 세대 간의 벽을 허물고 더 유연한 협력을 이끌어낼 수 있어요. 사회적 관계에서는 멘토링 같은 활동이 관계를 넓히는데 정말 유용합니다. 제가 아는 분은 지역 도서관에서 독서 멘토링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후배 세대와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어요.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알고 있는 작은 지식이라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니 정말 뿌듯했어요. 이런 활동은 내가 누군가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만족감을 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중년의 인간관계와 소통 기술에 대해 이야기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중요한 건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거예요. 가족과 더 따뜻해지고 새로운 친구를 만들고 직장과 사회에서 더 깊은 관계를 쌓는 삶. 지금 이 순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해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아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고맙습니다.